중요한 건 좀 선행지수겠죠. 그래서 이런 선행지수는 자, 우리 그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체에 제일 유명한 선행지수가 이제 OECD 경기 선행지수인데요. 자, OECD에서 발표하는 경기 선행지수겠죠. 자, 그래서 그 Composite Leading Indicator라고 해서 자, 줄여서 CLI라고 해요. CLI. CLI는 리딩이 선행이니까 종합지수 중에 이제 선행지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OECD에서 발표하는 것이고요. 경기 전환점을 미리 좀 파악하기 위해서 만든 지수가 바로 경기 선행지수라고 보시면 되고, OECD에서 이걸 개발할 때는 6에서 9개월 정도 선행하도록 지표를 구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 순환 주기보다 6에서 한 9개월 정도 미리 선행해서 알 수 있게끔 만들어준 지표가 바로 OECD에서 발표하는 OECD 경기 선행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지수 안에는 실물 지표랑 금융 지표가 모두 다 반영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실물 지표는 주로 이제 제조업 주문이라든가 제조업 생산이라든가 고용, 건축 착공, 경제 심리 등을 반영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융 지표는 주가 지수라든가 장단기 금리 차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결국 이 OECD 경기 선행지수랑 비슷하게 아까 통계청에서 한국에서의 그 경기 선행지수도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국가마다 경제적 특징의 차이를 반영해서 구성 지표를 좀 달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국가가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게 아니고 국가마다 경제적 특징, 어떤 국가는 제조가 좀 활성화된 국가가 있고 어떤 국가는 서비스업이 좀 활성화된 국가가 있다면 그러한 경제적 특성을 반영해서 구성 지표를 달리 사용하는 게 바로 OECD 경기 선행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에서 경제적 의미를 봐야겠죠. 자, CLI 경기 선행지수가 100을 넘어선다면 100을 넘어서고요. 자, 그리고 계속 상승한다면 확장을 예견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100을 상회하면서 하락하면서 상회하고 있다면 후퇴를 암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00 밑으로 가면서 계속 떨어진다면 수축 국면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100 밑에 있으면서 상승한다면 회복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기라는 거는 확장, 후퇴, 수축, 회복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 이 100보다 크냐 100보다 작냐, 또 이게 상승하고 있느냐 하락하고 있느냐를 잘 종합해서 분석을 한다면 경기가 6에서 9개월 후에 확장 국면으로 갈 거냐, 후퇴 국면으로 갈 거냐, 수축 국면으로 갈 거냐, 회복 국면으로 갈 거냐. 자, 이런 걸 미리 진단을 해볼 수 있는 게 바로 OECD에서 발표하는 경기선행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OECD 경기선행지수 CLI를 우리 시계열로 좀 볼게요. 한 2006년도부터 2020년도까지를 쭉 한번 살펴보는데, 지금 막 설명드린 것처럼 기준점이 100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걸 기억하세요. 100보다 큰데 상승하느냐, 100보다 큰데 하락하냐 이거죠. 자, 그러면 2006년도부터 2007년도 정도까지는 100보다 크면서 상승하니까 확장을 미리 암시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 앞으로 한 6에서 9개월 동안은 경기는 확장될 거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007년도부터 2008년도까지는 100을 유지하면서 하락하고 있으니까, 그럼 아까 100을 유지하면서 하락한다면, 상회하면서 하락한다면 후퇴를 암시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2008년도부터 2009년도까지는 100을 하회하면서 하락하고 있으니까, 자, 그때는 수축이죠. 수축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009년도부터 2010년도까지는 100을 하회하지만 상승하니까 그때는 경기가 회복 국면으로 갈 것이다 라고 미리 진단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OECD 경기 선행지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010년도부터 2018년도까지는 그냥 100을 근방으로 그냥 큰 폭은 없죠. 그러니까 잠깐 위로 갔다가 잠깐 내려가요. 폭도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그 2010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요 8년 동안은 OECD 전체로는 큰 경기 변동은 없이 무난하게 왔다 갔다 한 것이죠. 자, 그러다가 자, 아시다시피 이제 2019년도에 그 코로나 사태로 해서 굉장히 급락, 그 변동폭도 크고요. 기간도 짧죠. 그래서 엄청나게 후퇴할 거라고. 왜냐면 후퇴 또는 수축을 했지만 또 굉장히 단기간에 회복이 될 거라고 그 선행지수는 말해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다시 100을 넘어서서 앞으로 경기가 다시 회복이 좀 될 거라고 미리 이제 그 가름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제 이용하는 시점이 계속 다를 테니까 여러분들 OECD 그 홈페이지 사이트에 가보면 이 CLI라고 이제 검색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런 경기 선행지수 차트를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이걸 보면 이제 OECD 전체 국가가 또 거기 가보시면 국가별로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별로도 어떤 그 앞으로 경기가 어떨 것인지를 미리 짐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게 경기 선행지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강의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